게맛살 계란 부침, 그리고 먹다 남은 피자, 디트로이트 피자입니다. 맛있죠. 분다버거 장어 핑크 자몽 맛있죠. 올리브유는 좋죠. I'm real 에이비씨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이분하게 게맛살을 구우려고 했는데 구워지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도 그 맛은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때깔 좋네. 먼지가 안 묻어야 되니까. 안녕. 내일 봅시다.